매 가정마다 성령님이 강림하셔서 우리의 은혜 충만, 성령 충만, 예수 충만, 믿음 충만, 말씀 충만한 그러한 나날 속에 살아가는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오늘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라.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 주님이 떠나셔야 오시는 성령님이라고 그러셨습니다. 자, 그러면 주님이 떠나신다는 말을 제자들에게 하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근심했어요. 그래서 그 근심하는 제자들을 위로하셨습니다. 당신이 떠나가시는 것이 제자들에게 얘들아 너희들에게 더 유익한 것이다 라고 위로의 말씀을 보내시죠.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 이것은 주님이 떠나셔야만 보혜사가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영광 속에 보혜사가 오시지 못하세요. 그러면 자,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보혜사이신 예수님. 첫 번째 보혜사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혜사이신 예수님이 떠나야만이 두 번째 보혜사이신 성령이 오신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자, 성령님이 오시기 위한 선행 조건, 그 조건은 예수님의 떠나심입니다. 내가 떠나야 너희들에게 유익이다. 성령님이 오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디로 가세요? 아버지께로 가시잖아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떠나신다. 즉 승천하신다 그러잖아요. 하늘로 가시니까. 승천은 예수님의 구속사역이 종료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구속사역이 종료됐기에 주님께로 승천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자, 그러면 요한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주 표현했어요. 자주 사용한 표현대로 하면은 무엇이냐면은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그러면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해요. 주님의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그러면 영광을 받지 못했다 그랬잖아요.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제자들과 함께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자, 그러면 요한복음에서 주님의 영광을 받으신다는 말씀, 이 말씀은 주님의 그 지상사역, 지상사역이 정점에 이르는 사건들을 이야기합니다. 즉 어떤 것이냐면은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을 뜻합니다. 바로 이게 어, 지상사역 중에 정점을 이루는 최고의 사건들이죠. 따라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성령이 오신다, 이 말. 즉 주님이 이 땅을 떠나셔야, 모든 구속사역이 끝나야 떠나셔야 성령이 오신다는 말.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구속사역이 완료되어야만이 성령이 오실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 두 번째 보혜사 성령, 그 성령님은 첫 번째 보혜사 예수님의 사역에 근거하여서 주어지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바로 선물인 것입니다. 대단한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아멘. 아멘.
진리의 영이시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안다.
아멘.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 대단한 축복입니다. 성령님 아무나 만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성령님을 고난의 주님, 그 뒤에 오시는 기쁨의 성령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고난을 받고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다면 성령님은 그 고난의 모든 효력의 열매이십니다. 그리고 또 은사를 우리에게 안겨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이 고난의 종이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성령은 무엇일까요? 성령은 은혜와 기쁨의 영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돼요. 우리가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믿음 충만, 기쁨 충만 막 이러잖아요. 충만 충만하신 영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오심을 그 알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이 세상, 그 세상 사람들 성탄절을 어떻게 보냅니까? 그냥 성탄절을 흥청거려요. 그냥 자기네들 노는 줄 알고 성령도 받지도 못했으면서 그냥 흥청거리지만 이 성령 세례를 받은 자를, 성령의 은밀한 강림을 아는 자들, 그분은, 그분들은 이 마음에 오신, 마음에 모신 모든 그 사람들에게, 성령님을 모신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에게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말할 수 없는 그 기쁨이 바로 이 성령 강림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에 성령 강림 절기가 꼭 오월 말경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 절기에 따라서 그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매일 매시 성령 강림 그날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그 걸어가는 발걸음마다 매일에 성령 강림하시어 매일의 그 절기를, 그날을 기뻐하며 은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보혜사를 모셔야만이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십자가의 부활로 이루신 모든 은총이 우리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새 언약 있잖아요. 그 새 언약의 모든 혜택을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보혜사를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새 언약, 또 아버지의 약속, 그 모든 것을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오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었다 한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우리는 꼭 성령님이 계시기에 생각나게도 해주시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꼭 필수 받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임마누엘 우리 하나님, 임마누엘이 떠남으로 인해서 더 온전해지는 임마누엘이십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온전한 임마누엘이신 주님이 떠나셨지만 제자들에게는 임마누엘이 더 탁월한 방식, 더 탁월한 형식으로 실현되었어요. 그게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육신의 주님, 육신의 주님은 제자들의 곁에 계셨어요. 바로 곁에요. 곁에 계셨지만 이제 두 번째 보혜사, 바로 보혜사이신 성령은 어디 계세요? 제자들 안에 거하시잖아요. 이제는 곁에 있는 거는 한, 어, 그 제한적이지만 이 성령은 내 안에서 어느 각지에든 다 계시다는 것이죠. 아무나 그러나 세상 사람은 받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자, 제자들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바로 이 온전한 임마누엘이 우리에게 더 돈독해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주님은 곧 떠나시지만 성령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아멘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들 곁을 떠나시지만 신비하게도 성령을 통해서 그들 안에 거하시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과 이십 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아멘.
떠나시면서 약속을 하신 거예요. 내가 지금 너하고 헤어지지만 아쉬워하지 마, 아파하지 마, 근심하지 마. 내가 곧 너희에게 오리라.
그날에는, 그날에는 내가 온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리라.
아멘.
아멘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주님의 육신적인 그 임재, 육신적 임재는 시공간에 철저히 제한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한 곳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고 계신다면은 다른, 다른 곳에 있는 사람은 어떻겠어요? 아쉬워서 그 시간 약속 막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른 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만날 수 없기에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주님이 성령을 통하여, 그 성령을 통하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전인격적으로 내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격의 하나님이세요.
아멘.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치 주님의 그 인격적인 그 임재가 동시다발적으로 무한히 증가하는 것과 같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부활하신 주님의 신비입니다.
아멘.
아, 할렐루야. 너무도 기쁩니다. 하나님과 이 모든 것을 대화를 하면서 기도하면서 주님의 이끄심 받아 끝까지 기다리고 내가 하려고 하지 않고 주님의 이끄심에 받아 갈 수 있다는 거. 바로 이것이 매일같이 내 안에 열매가, 우리 주님의 열매가 성령의 보혜사 오셔서 나의 열매를 어떻게 새롭게 해주시는가. 그래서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는 성령님이세요. 나의 속사람은 지금 이 시간까지 주님을 만나오시면서 어떻게 변화를 받으셨습니까? 새롭게 하시는 성령님을 보시겠습니다. 이 성령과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잖아요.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 속사람을 새롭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강건하게 해주십니다. 근데 이러한 곳에서 불순종의 그 마음이 있잖아요. 그걸 완전히 제해주세요. 그러니까 순종에 따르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요? 새롭고 강건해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 완고하고 불순종하는 말, 돌덩이 같은 마음을 제하고 순종하는 그 부드러운 마음을 창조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것을 창조하며 하나님의 법 있잖아요. 우리의 율법, 토라 뭐 이렇게 돼서 그 율법을 이 신비에 심는데 새 언약이 우리 안에 실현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언약을 붙들고 살아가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바로 이렇게 함께 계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는 거부하고 뒤돌아서고 말 안 듣고 하지만 그래도 주님은 끝까지 함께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그 거부하는 불순종의 마음이 있잖아요. 이 마음이 치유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심령에 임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믿은 자의, 믿는 자의 이 배 안에, 이 배 안에는 생수의 강이 매일 흐르게 해주십니다. 차고 넘치게 해주시죠. 그래서 새 언약과 새 창조의 영인 성령이 충만히 거하는 심령, 그 심령은 물된 동산같이 진정한 안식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물된 동산같이 흘러야 되는 것이에요. 그 이러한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이 이 안에, 우리가 안에 있는 사람 한 길 속을 모르잖아요. 근데 겉모습은 멀쩡해요. 멀쩡해도 속이 어떻게 돼 있어요? 골아 있어요. 골아 있고 멍들어 있고 마음이 아프고 뭐 공고한 마음들 수두룩합니다. 바로 이러한 성령의 움직이심에 기쁨에 충만한 영이 차고 흘러 넘쳐야 되는데 물된 동산같이 흐르지 못하고 쫄쫄쫄에도 흘러줘야 되는데 이 쫄쫄쫄에 관련된 수로마저도 막혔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함으로, 성령이 내게 오심으로 언제나 내가 너희 안에 같이 있겠다 하신 그 성령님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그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 우리의 삶이 개선되고 우리는 진정한 안식 가운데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모든 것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주님을 부러워하세요. 주님, 내게도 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구 자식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자식 아니에요. 그러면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먹고 마시고 걱정하셨어요? 아니잖아요. 그 한 영혼이 어떻게 다시 살려져 나올 것인가? 그 생수의 강처럼 흘러져 나와야만이 이 세상을 돌파하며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능력에 능력을 더해주시는 우리 하나님, 그 예수님과 성령님이 합작을 해서 도와주시는 그곳에 우리는 머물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돕고 위로하며 새롭게 하시는 이 보혜사 성령님, 이 성령님이 우리의 이 상처 입은 마음 있잖아요. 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해 주십니다. 매일 치료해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며 우리는 매일매일같이 기도하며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도 내게도 기름 부어주시고 나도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아픔 가운데 잘못 살아온 이 사회생활 이곳에서 건져내어 주시어 다시 한번 새 창조의 역사 아래 새 언약을 붙드는 그러한 주님의 기쁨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간절히 바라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왜 붙들림 받고 사로잡혀서 그 악의 구덩이에서 못 나오며 또 분별 판단력이 미숙한 것인가. 그렇기 때문에 검은 구렁텅이에 빠져요. 근데 왜 그러는가 보십시오. 스가랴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스가랴 선지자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이 임하십니다. 누구에게 전하라고요? 불순종하는 백성에게 전하라고 매번 구약 시대 시대마다 그 매 시대마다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백성들이 뭐 했어요? 아멘으로 화답을 했을 때는 그냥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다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아멘은커녕 듣지도 않고 불순종한 백성들은 꼭 그곳에 어두운 곳에 사로잡혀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자, 스가랴서 칠 장 구 절 이하 말씀을 한번 볼 거예요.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먼저 보겠는데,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진실하게 재판하라고 그랬어요. 판결을 바르게 하라. 어, 어떤 그 비리와 아니면 내가 친분관계 이런 것에 속하지 말고 진실한 재판을 행하라 명령하셨습니다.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라. 그리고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라 그랬어요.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백성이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스가랴 선지자가 요한 말씀을 임했기 때문에 백성에게 전달합니다. 이렇게 전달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듣기를 싫어했다 그러는 거예요. 듣기를 싫어하며 등을 돌렸다. 등까지 돌리고 듣지 아니하려고 귀까지 막았다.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했다 그런 거예요. 듣지 아니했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큰 진노가 임한 거예요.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새겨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대부분 위험한 순간이 뭐냐면 초보자는 초보자대로 몰라서 한다고 하지만 어느 정도 신앙생활과 나의 직분도 있고, 이건 뭐 모든 직분자예요. 목사도 성도입니다. 목사라고 해서 다 충만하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더더욱이 더 많은 말씀을 연구하고 또 은혜 받고 기도하고 공부하고 그래야 전달을 해야 맡겨진 성도를 책임을 지어야 되는데, 그러한 직분자까지 다 포함해서입니다. 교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론적인 것만 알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성령님이 내 안에 너희 안에 거하신다 했으니 그 안에 오신 성령님을 받들어 정말 듣고 행하면서 은혜 받은 자로서의 모든 맡겨진 양떼들을 다 보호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자들 다들 깊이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내가 어느 곳에 서 있는가? 내 판단으로 하나님 자리에 월권 행사를 하고 있지 않은가? 여러분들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모든 게 하나님께 응답받았다고 툭툭 덤벼들어요. 이 사회가 얼마나 무서운 사회인데. 또 목사가 돼서 사업을 한다고 또 뛰쳐들어요. 그렇다 보면은 나머지 성도들, 양떼들, 맡겨놓은 양떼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 사업체에 양떼들 다 끌고 들어와요. 하다못해 다단계도 속해집니다. 그러자 뭐 돈을 얼마를 투자하면 얼마를 백 배가 나온다든지 이런 요행수 이런 곳에 전부 다 너무도 살기가 힘들고 배가 고프니까 할 줄 아는 건 없으니까 투자하는데, 그럼 투자가 뭐 돈 있어서 투자하겠어요? 다 빌려오고 신용을 뭐 어디서 어디서든 다 남의 거 끌어다가 그곳에 황당 빠뜨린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돈만 잃으면 괜찮은데 돈 잃고 뭐 잃어요? 환경 잃고 인생 잃고 가족 잃고 이런 뭐 어마어마한 기하급수적인 이런 해스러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망가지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것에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의 범위를 다 명령하십니다. 너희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또 모든 것에 가르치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리는 역사. 자, 우리는 심고 물을 주라 그랬습니다. 기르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손에 달렸어요. 그래서 어, 교역자들은 말씀을 증거해서 전달하셔서 가르치시고, 그 다음에 은혜를 받은 자, 말씀을 먹는 자, 성도들은 그 말씀으로 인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 안에서 능력받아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과의 모든 열매는 하나님이 이끌어주세요. 그런데 벌고 먹고 남의 집안의 그 재정관리 그런 기록부까지, 생활기록부까지 다 간섭을 하러 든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 목회자 어떻게 돼요? 하나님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목회자는 목회자의 본분이 있습니다. 그냥 말씀만 가르치세요. 말씀의 은혜에 깨우치세요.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걸로 살아가시면 돼요. 또 만약에 어, 먹고 사는 것도 지금은 뭐 힘들고 다 같이 일도 하면서 목회도 하면서 그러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하는 자들은 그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너무도 많은 것에 성도들의 살림살이까지의 모든 생활을 분포시키는 이런 일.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어, 뭐 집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장로님 다 똑같아요.
한 곳에 자기가 가서 은혜 받고 일할 수 있는 범위대로 일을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응답으로 인해서 살아가며 가는 것인데 내가 구렁텅이에 시꺼먼 일에 들어갈 때 나 응답 받고 왔어 하고 푹 가서 있어요. 엄한 일에. 하다못해 깊이 예를 들자면 어떻게 돼요? 사기. 이런 사기 사업에 끼어든다는 것입니다. 분별이 안 쓰니까 내 분별은 어디가 있습니까? 먼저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일단 돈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설교했죠? 창조물에 먼저 가서 기댄다는 것입니다. 창조주 역사 아래 창조주 앞에서 역사해 주시는 그 역사에 따라가야 되는데 조금 더 참고 말씀에 오늘도 너희가 어찌하여 귀를 막느냐 이랬거든요. 금강석 같은 그런 돌덩어리 같은 마음이 되어서 뒤돌아 앉아있고 하나님 말씀과 명령을 주는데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우리가 성령 충만함에 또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그러한 자들이 제일 위험한 거예요. 교인들 중에. 제일 많이 말씀을 곱씹고 곱씹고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 안 듣는 자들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스가랴 칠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이랬어요. 주님이 계속 불렀어요. 요한님께서 명령하시고 너 이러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듣고 이리 하면 내가 복을 주리라. 가야 되지 않아야 될 자리에 가지도 말고 앉지도 말고 서지도 마라. 누구하고도 내가 이런 비리된 자를 쓰겠느냐라고 주님이 계속해서 말씀을 주신데도 너희가 내가 불러도 너희가 듣지 아니했다. 그러한 것처럼 너희들이 나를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아멘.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만약에 구렁텅이에 빠지셨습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속히 돌아와 주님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우리의 성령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성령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이 기독교의 역사를 보십시오. 기독교의 역사는 하나님의 창조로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다 창조론이에요, 저희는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를 시작해서 주의 재림으로 인하여 종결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로잡혀 있는 이 까닭을 잘 알고 가셔야 돼요. 어디서 오십니까? 우리가 사로잡혀야 돼. 이 아주 그냥 어두컴컴한 곳에 사로잡혀요. 바로 불순종이에요. 여러분 말씀에 즉각 순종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육두문자 제가 쓰지 말라고 그러죠. 쓰면은 내 안에서 성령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임재한 게 여기가 성전인데, 자, 어떤 것도 나쁜 것도 뭐 거칠은 것도 이쁘고 귀엽고 뭐 이런 거 좋죠. 거칠은 거, 분내, 화내 제일 안 좋아요. 자, 사로잡혀 있는 이것을 우리가 원인 파악을 하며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아예 악의 싹은 애초부터 잘라버린다. 키우지도 말아야 된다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역사, 우리가 기독교의 신앙인으로서 왔을 때 그 하나님을 믿고 갔을 때 하나님의 창조부터 가는 것이에요. 그 창조를 시작해서 주의 재림으로 인하여 종결되는 것입니다. 주의 강림하심으로 인하여 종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 고난의 역사가 주의 출현으로 끝났습니다. 그러하듯이 인류의 역사도 주의 재림으로 끝맺습니다. 명심하십시오. 그날이 오잖아요. 그날에는 의인에게는 승리의 날입니다. 믿지 않는 악인들, 이방 나라 여러 나라, 그때는 그들에게는 뭐예요? 파멸의 때인 것입니다. 우리는 영생의 주님 곁에서 매일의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보겠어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함에 내일의 성령 강림하시는 그런 날이 되시고, 은혜 충만, 예수 충만, 믿음 충만, 말씀 충만, 기쁨이 차고 넘치고 이 기쁨이 생수의 강이 되어 차고 넘치는 옆집에 이웃집에 이웃사회까지 넘치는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